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유월 팔일 목요일 오늘의 밥은 로마서 칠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이 율법과 은혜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오늘 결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인이 남편과 결혼하면 남편에게 매인 몸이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표현이 현대 여성들에게는 씨도 안 먹힐 일이지만 바울 시대의 시대적 상황을 고려하고 말씀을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여인이 남편이 생전에는 남편에게 매인 몸이고 남편이 죽게 된다면 이제 다른 남자에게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이전에는 율법에 매여서 살았는데 이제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으므로 율법이 현실의 삶에서는 그 기능이 다하였다는 것입니다. 즉 율법을 따라 사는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 즉 율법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이고 율법의 완성은 예수님의 그 본질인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사는 것이고 율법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형식적으로 율법의 이 법을 기계적으로 지키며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법을 넘어 율법 이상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법 때문에, 율법 때문에 억지로 신앙생활하는 것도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리스도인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뭐 실체적으로 법이 없어야 된다는 말이 아니라 예, 법에 구애받지 않는 그런 수준 높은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바울은 그러면 율법이 우리를 올가매는 나쁜 것이냐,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율법의 역할을 한 번 더 언급합니다. 율법이 없었다면 자신이 죄를 죄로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율법이 죄를 직접적으로 알게 하기도 하고, 또 바울은 율법이 있으므로 자신이 율법을 잘 지킨다는 것으로 자기 의를 드러내므로 지금 생각해보니 이것이 죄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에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내가 살았더니, 내가 영생으로 살았다는 것이 아니라 내 의로, 내 혈기와 내 자랑이, 내 자신이 드러냈다는 것이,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이 나쁜 것이 아니라 십이 절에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율법은 우리에게 선한 것이고 좋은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기 때문입니다. 율법이 바울을 두 번 죽게 합니다. 한 번은 율법을 자신이 잘 지킨다고 생각할 때인데 이때는 정말 바울을 죽이는 것입니다. 자기가 율법으로 흠잡을 데 없다고 생각하고 살아가는데 이것은 교만이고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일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이 진짜 자신을 영원한 형벌에 죽인다고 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바울은 율법의 본 역할, 사람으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기 때문에 자신이 정말 죽을 죄인이구나 하는 것을 율법을 통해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율법이 자신을 죽인다고 표현한 것이죠. 죽어도 똑같은 죽음이 아닙니다. 하나는 자신의 의를 드러내므로 하나님 앞에 정말 심판받아 죽는 것이고, 하나는 율법을 깨닫게 되므로 자신이 살 소망이 없는 존재로 자신을 깨닫고 날마다 십자가 앞에 죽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율법 앞에 죽고 예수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죽어야 삽니다. 살고자 할 때 죽습니다. 내가 율법을 잘 지킴으로 내가 산다, 내가 잘났다 할 때 정말 여러분 그건 교만이고 죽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말에 성경적인 말이 참 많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을 때 우리가 산다는 것이 마치 이순신 장군의 좌우명과 같지 않습니까? 필생즉사, 필사즉생. 예. 신앙의 문제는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먹고 살만 하니까 신앙생활을 너무 안일하게 하는 이 현대의 시대입니다. 신앙하는 것을 문화생활의 하나 정도로 이해하고 교회에서 주일에 편안하게 예배하고 또 양육을 할 때 마치 교양 수업 하나 듣는 것처럼 성경 지식을 쌓는 정도로 생각하는 그런 신앙생활의 패턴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예수 안에서는 평강과 안정감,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적어도 우리는 영적 전쟁터가 이 세상이고 끊임없이 마귀는 우리를 미혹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자신이 깨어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을 되새겨야 합니다. 바울은 율법이 심히 죄로 죄되게 한다고 했는데 우리는 은혜에만 젖어 귀한 복음을 싸구려 복음으로 전락시키고 율법이 말하는 바 우리의 죄를 망각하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 영적 전쟁터에서 마귀의 공격과 술수를 간파하시고 믿음으로 말씀으로 진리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바울은 두 번 죽었다고 했습니다. 자신이 율법의 의로 살 때 정말 자신을 드러내므로 자신이 죽는 길로 갔고, 이제 율법의 참된 의미를 알고 율법이 깨우치는 자신의 죄를 알고 정말 자신이 육신이 자신의 죄와 모든 전인격이 십자가 앞에 죽음으로 다시 또한 하나님 앞에 살아나는 것을 고백하였습니다. 우리의 삶이 일하기를 원합니다. 율법으로 죽고 예수로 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감을 늘 기억하며 승리하고 정말 이 신앙이 죽고 사는 문제, 우리의 영이 죽고 사는 문제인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신앙을 통하여서 이 땅에 썩어지고 문드러질 것들 쫓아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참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